네.
제가 본 최근에 진환이 형의 주사는 자꾸 집에 가라 그러더라고요.
집에 가.
너 가. 너도 가. 아유, 자꾸.
아, 정말?
아, 약간 요즘 살짝 화가 많아요.
다 보내버리는.
화가 많아요. 화가 많아요.
네.
이제 슬슬 이게 단계가 있어요. 이게 즐거운 단계가 있고, 희노애락이 다 있거든요.
네.
술 많이
아,
네.
취하면.
네.
근데 요즘에 약간 사춘기구나. 술 좀 마시면.
네, 약간 좀 왔다 갔다 하는 것 같아요.
약간 센시티브한 느낌이 있는 것 같아요.
좀 질풍노도예요.
약간 혼자 있고 싶다.
아, 예.
아, 그런 생각.
이게 약간 살짝 저랑 바뀐 것 같아요.
예.
제가 좀 전에는 제가 약간 화가 좀 많은 스타일이었는데 먹으면 요즘에는 그냥 멀쩡하고요.
네. 성이 좀 있고, 예.
약간 화가 많아지는 것 같아요.
예.
오히려 진환이 형. 네.
이제 약간 이게 파도처럼 탔다가 다시 와요.
네. 아.
준회에게 다시 옵니다.
그렇죠. 아, 이게 계속
네.
아,
바뀌죠.
그죠.
준회한테 가면은, 아, 문제 있습니다.
예. 아, 문제 있다.
네.
근데 다행인 거는 이게 뭐야, 내가 화가 없어지면은 생기고 이게 서로
이게 약간 근데
그러니까,
밸런스가 맞으니까.
항상 이게 좀 밸런스가 있어요.
그렇지.
진환이 형이랑.
네, 다행히.
티티카카가 잘 되면 된
네,
네.
거예요.
키키카카.
예.
티키타카.
이게,
단 한 번도 둘 다 화가 많았던 적은 없어요. 네.
그럼 됐어요.
네, 그럼,
<laughs>
둘이 화가 많으면 진짜 난리가
네.
네.
나거든요.
좋은 콤비죠.
아.
네.
예, 좋은 콤비다. 예, 술자리 콤비.
네, 조콤.
술친구.